In to out 궤도를 만들면 슬라이스가 잡힙니다. 골프클럽 H 최지훈 프로입니다. 많은 아마추어들의 적 슬라이스 원인은 out-in 궤도에 있습니다. Out-in 궤도를 in to out 궤도로 바꿔주시면 이 슬라이스는 충분히 잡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저는 인아웃 궤도를 만들 수 있는 팁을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연습 방법은 간단하세요. 슬라이스는 클럽의 out, in 궤도 때문에 많이 생기시는데요. 이거를 클럽 in, out 궤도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연습 방법으로는 백스윙 top에서 자, 오른쪽 손이 위치해 있는 오른쪽 내 바지 주머니 방향으로 헤드를 가볍게 떨어뜨린다 라는 느낌으로 연습을 해주실 겁니다. 자, 빈스윙을 해보면 떨어뜨린다. 그러면 헤드 무게로 치기 때문에 슬라이스를 확실하게 잡으실 수 있습니다. 제가 연습 방법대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백스윙 top, two. 여기서 중요한 건 오른쪽 주머니 방향으로. 자,